이천십칠 서든어택 Champions League 결승전 축하 무대를 함께할 여러분, 여자친구를 소개합니다.
내 맘을 말로 표현할 수 없어. 수줍은 기분 좋은 바람들과 너와 나 함께 들었던 노래 가사처럼 유난히 오늘은 기분이 좋아. 눈이 부시게 맑은 하늘 아래 한 방울 한 방울 떨어지는 그런 날에 손잡고 걸어가 흐드러지던 그 꽃길 위에서 난 너와 함께 어디서든 들려와 귀를 기울이면 나를 향한 믿음에 귀를 기울이면 반짝반짝 빛나던 너의 눈동자처럼 소중한 이야기 들려줄게. 귀를 기울여봐. 우리들의 잊지 못할 목소리 꿈처럼 설렜던 너를 향해 내 맘 가득히. 여전히 오늘도 화창했었지. 자꾸만 하루 종일 네 생각만 친절한 너에게 전하고 싶어 내 맘을 구름에 실어 말하고 말 거야. 설렜던 순간 예고 없이 문득 빗방울 한 방울 떨어지는 그런 날에 손잡고 뛰어가 흐드러지던 그 꽃길 위에서 난 너와 함께 어디서든 들려와 귀를 기울이면 나를 향한 믿음에 귀를 기울이면 반짝반짝 빛나던 너의 눈동자처럼 소중한 이야기 들려줄게. 귀를 기울여봐. 우리들의 잊지 못할 목소리 꿈처럼 설렜던 너를 향해 내 맘 가득히 오늘만큼은 전할 거야. 더더더 내 맘 모아서 가득히. 너를 느낄 수 있어. 두 눈을 감으면 나를 향한 믿음을 귀를 기울이면 반짝반짝 빛나던 너의 눈동자처럼 소중한 이야기 들려줄게. 귀를 기울여봐. 우리들의 잊지 못할 목소리 꿈처럼 설렜던 너를 향해 내 맘 가득히.
둘, 아, 아. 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여자친구입니다.
네, 오늘 네, 오늘 이공일칠 서든어택 Champions League 결승전에 또 저희가 함께하게 돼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네.
네, 또 저희가 어, 평소에 쉴 때 가끔 서든어택을 하긴 하, 어, 하기도 하는데 어, 저희가 하- 알던 서든어택이 맞나 싶을 정도로 엄청 대단한 경기들이 펼쳐지고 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일반부와 여성부 팀 우승 너무 축하드리고 준우승 팀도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와. 네, 그러면 저희가 어, 방금은 귀를 기울이면을 들려드렸는데요. 어, 다음 곡을 뭐를 부를 것 같아요? 저희가 어, 시간을 달려서를 보내드리, 들려드리겠습니다. 어, 응원 많이 해주세요.
다가서지 못하고 헤매이고 있어. 좋아하지만 다른 곳을 보고 있어. 가까워지려고 하면 할수록 멀어져가는 우리 둘의 마음처럼 만나지 못해 맴돌고 있어. 우린 마치 평행선처럼 말도 안 돼. 우린 반드시 만날 거야. 기다릴게 언제까지나. 미처 말하지 못했어. 다만 너를 좋아했어. 어린 날 내 꿈처럼 마치 기적처럼 시간을 달려서 어른이 될 수만 있다면 거친 세상 속에서 손을 잡아줄게. 다가서려 해봐도 엇갈리고 있어. 좋아한단 말도 하지 못하고 있어. 머뭇거리는 널 보고 있으면 우린 아직도 많이 어리긴 한가 봐. 좁혀지지 않아 한 끗 차이. 우린 마치 평행선처럼 언젠가는 못다한 말을 전할 거야. 다가갈게 언제까지나. 미처 말하지 못했어. 다만 너를 좋아했어. 어린 날 내 꿈처럼 마치 기적처럼 시간을 달려서 어른이 될 수만 있다면 거친 세상 속에서 손을 잡아줄게. 시간 속에 각자 길을 헤매여도 그렇지만 우린 결국 만날 거야. 진심인 것만 알아도 정말 서툴기만 한데도. 미처 말하지 못했어. 다만 너를 좋아했어. 달려갈게. 꿈처럼 마치 기적처럼 시간을 달려서 어른이 될 수만 있다면 거친 세상 속에서 너를 안아줄게. 하나만 약속해. 변치 않기를 바랄게. 그때도 지금처럼 날 향해 웃어줘. 시간이 흘러서 어른이 될 수만 있다면 엇갈린 길 속에서 손을 잡아줄게.
와. 와.
어, 오늘 저희 팬분들도 많이 오셔서 그런지 오늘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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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찬 무대였는데, 자, 다시!
네.
<laughs> 네, 저희의 공연은 여기까지지만 바로 이어서 또 시상식이 있어요, 여러분. 저희가 함께합니다. 그러니까 다들 자리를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여자친구였습니다.
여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네, 이렇게 해서 이천십칠 서든어택 Champions League 아, 모든 경기를 마치고 이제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자친구의 멋진 공연, 아, 굉장히 박력 있는 공연을 잘 청해 들었습니다. 아주 열정 있는 공연이었고요. 계속해서 시상은 역시 최고의 걸그룹 여자친구와 함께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성부 준우승 팀부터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일 서든어택 Champions League 여성부 준우승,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펜타그램입니다. 네, 여자친구 여러분들은 잠시 이 아래쪽으로 조금만 와주시고요. 아니, 이제 시상 받아주시고, 네,
축하드립니다.
같이 사진 부탁드릴까요?
축하드려요.
네. 네, 준우승을 차지한 펜타그램에게는 천오백만 원의 상금이 주어지겠습니다. 제 여자친구 멤버 한 분 한 분이 모든 시상에 각자 다 시상을 해주실 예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역시 아, 준우승 상금까지 주고받는 모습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펜타그램 세 분께서는 약 잠시 뒤에 자리해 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자, 계속해서 일반부 준우승팀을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칠 서든어택 Champions League 일반부 준우승 슈프리 로켓입니다. 네, 준우승을 차지한 슈프리 로켓에게서는 사천만 원의 상금이 주어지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역시 상금 패널과 함께 기념 촬영, 기념 촬영 정면을 한번 바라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저희가 처음에 이런, 이런 상황들은 말씀을 안 드렸었는데 어, 상금보다 더 큰 게 있는지 몰랐네요. 아, 일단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드리고요. 슈프리 로켓의 다섯 명의 선수 잠시 뒤쪽에서 자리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계속해서 우승팀 시상을 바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자친구 여러분들은 잠시 앞으로 조금만 나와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잠시 나와주시길 바랬고요. 자, 여성부 우승팀 시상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천십칠 서든어택 Champions League 여성부 영예 우승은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피어리스입니다.
와.
네, 우승을 차지한 피어리스 팀에게는 삼천만 원의 상금이 주어지겠습니다. 물론 뒤집혀도 숫자는 알겠습니다만, 아, 정면을 바라보시면서 정면 한번 바라보시면서 기념 촬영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바로 이어서 여성부 엠브이피를 이 자리에서 그대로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최고 플레이어에게 주어지는 상 여성부 엠브이피는 바로 김진희 선수입니다. 역시 네, 엄지양이 좀 도와주시겠습니까? 예. 네, 그래서 역시 같이 기념 촬영 앞으로 좀 나와서 세, 아, 네 분이 같이 네, 찍어주시고요. 네, 리그 엠브이피로 선정된 김진희 선수에게는 백만 원의 상금이 주어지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잠시 뒤에 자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일반부 우승팀과 일반부 엠브이피 시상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아, 우승한 것보다 더 기뻐하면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다섯 명의 선수들이 있는데요. 이천십칠 서든어택 Champions League 일반부 영예 우승, 여러분 제닉스 스톰입니다. 네, 우승을 차지한 제닉스 스톰에게는 일억 원의 상금이 주어지겠습니다. 우리 소원 양이 같이, 아, 사진 같이 좀 부탁드리고, 네, 미안합니다. 저희가 아, 안전 귀가는 약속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에, 다시 기념 촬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이어서 바로 리그 엠브이피 선정입니다. 일반부 엠, 아, 엠브이피에 대한 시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반부 엠브이피를 수상한 선수는 바로 이승규 선수입니다.
와!
네, 리그 엠브이피를 수상한 이승규 선수에게는 역시 이백만 원의 상금이 주어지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럼 선수들은 잠시 뒤쪽에 함께, 함께 해주시고요. 아, 시상에 수고해주신 여, 아, 여자친구 여러분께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
저, 네, 뒤쪽으로 이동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선수는 잠시 뒤쪽에 대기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중계인 여러분들.
아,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잘 가요.